신규 확진자가 1,000명을 넘을 수도 있다면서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주일 예배를 인터넷으로만 드리는 교회가 늘고 있고.
대형 교회들이 주일 예배를 온라인 예배로 대체하기로 했습니다.
교회 설립 40여 년 만에 처음입니다. 주일 예배까지 바꾼 겁니다. 한국전쟁과 일제의 압박 속에서도 이어져온 예배와 전통마저 흔들 만큼 코로나19의 공포가 전국을 휘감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이스라엘의 진영, 이거는 전쟁할 때의 진영이 아니에요. 이스라엘이 전쟁할 때의 진영은 이렇게 나가지 않습니다. 이 진영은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즉 예배 드릴 때의 진영이에요. 성을 돌 때 양각나팔 불라고 하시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부는 양각나팔을 부는 것은 히브리어로 소파르라고 해요. 전쟁 나팔은 하초츠예요. 저는 나팔을 부르라고 하시니까 당연히 하초츠라고 생각을 했어요. 전쟁이니까. 근데 들어가 봤더니 소파르입니다. 소파르. 전쟁 시작이 아니라 소파르는요, 전쟁이 끝나고 평화의 선포를 할 때 부는 나팔이 소파르예요. 전쟁을 해야 되는데 평화를 선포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가복음 2장에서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 위해 뭐라고 하죠? 평화로다. 이 평화는 어디에서 완성됩니까? 어린 양의 죽음이 있어야 이루어지는 것이 진정한 평화였습니다. 이것이 뭐죠? 바로 우리가 붙들고 있는 복음입니다.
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족이 건강해서 감사합니다. 학교 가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저는 지난 한 해 동안 참 감사할 것이 참 많은데요. 그 가운데서 먼저 하나님께서 저희 만나교회를 주셔서 저희들과 함께 또 만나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신앙생활 같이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참 감사합니다.
저는 감사한 것 중에 최고는 하나님께서 항상 나와 함께 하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우리 만나교회 교우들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목사님 주셔서 감사하고 또 우리 이웃을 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손 식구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하나님 건강과 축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금년도 그저 다 가는 해까지 그저 건강과 축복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입니다. 정말 제가 20대에 만난 하나님을 잊지 않으려 하고 있고요. 그때의 첫 만남과 설레임을.
또 계절을 바꿔주시고 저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허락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2020년을 돌아봤을 때 정말 좋은 분들과 함께 만나 교회라는 공동체에서 정말 즐겁고 행복하게 신앙생활 같이 할 수 있었던 것이 참 감사한 것 같습니다.
제가 감사한 것은 온라인을 통해서라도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과 이사를 학교를 걸어 다닐 수 있는 데로 온 거랑 우리 가족이 모두 다 건강하게 지내서 감사합니다.
저는 집에서 공부해가지고 가족이랑 있을 수 있어가지고 감사합니다.
저는 안 아프게 이빨 빼주는 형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닿을 수 없고 오를 수 없네. 사망의 권세 놓인 우리 절망 가운데 하늘을 보며 주의 이름 나 부를 때 어둠을 뚫고 주님의 사랑 내 영혼을 비추시네. 모든 것 이미 이루신 주님, 주 예수 내 산소망.
위대한 자비 경험 못하며 한없는 은혜 표현 못해 내 죄와 수치 지기 위하여 땅 위에 주 오셨네. 주의 십자가 날 구원하사 왕의 자녀 삼으셨네. 나는 영원히 주님의 소유, 주 예수 내 산소망. 할렐루야 주의 이름 찬양해. 할렐루야 내게 자유 주셨네. 죄의 저주 끊으신 구원의 주 그 이름 주 예수 내 산소망. 할렐루야 주의 이름 찬양해. 할렐루야 내게 자유 주셨네. 죄의 저주 끊으신 구원의 주 그 이름 주 예수 내 산소망. 언약의 말씀 이루어진 아침 주님의 호흡 시작됐네. 죽음 이기신 유다의 사자 우리의 주 부활하셨네. 언약의 말씀 이루어진 아침 주님의 호흡 시작됐네. 죽음 이기신 유다의 사자 우리의 주 부활하셨네. 예수 주 승리하셨네.